또다시 고통과 수치가 시작되었다.
아직 소변줄 삽입이 덜 됐습니다. 가만히 좀 있으세요.
그까짓 요도에다가 소변줄을 삽입하는 연습을 허락해주는 것쯤이야 일도 아니잖아요.
그게 마루타지 뭐야!
방광결석 제거술을 하겠습니다. 곧 전신마취 하도록 할게요.
내 이름은 김불행. 작년에 요로결석에 걸렸었는데 하필 재발이 터져버린 불쌍한 남자다. 근데 이번에는 요로결석이 아니라 방광결석이다.
근데 방광결석 대부분 늙은 남자한테 생길 텐데 왜 젊은 남자가? 요즘 엠지세대들이 다 그렇지 뭐.
서서히 마취에 빠져들어가는 와중에 들려오는 의료진들의 쓸데없는 소리들. 아니, 방광결석하고 엠지세대하고 무슨 상관인데! 미친 것들 같으니? 그렇게 수술은 모두 마쳤는데 문제가, 아, 손에 든 거 뭐예요?
밥도둑이요.
네?
환자분 몸에서 나온 거죠. 이런 것들이 방광 속에 들어가 있었어요. 작년에도 요로결석 걸리고 고생하더니 건강관리 잘 안 하죠?
운동하고 맨날 이 리터씩 물을 마시고 했는데 왜?
내 알 바는 아니고요. 지금 굉장히 오줌이 마려우실 텐데 소변줄 미리 삽입해놨으니까 불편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역시 소변이 잘 나오지 않았다. 아, 마려운데 소변이 왜 안 나와? 안간힘을 줘도. 저기 소변줄을 제대로 삽입한 거 맞아요?
내 곁에 후임 간호사가 하긴 했는데 너 환자한테 유치도뇨 제대로 한 거 맞아?
내가 제대로 했나? 어, 죄송해요. 제가 처음이고 좀 서툴러서 실수니까 귀엽게 봐주실 거죠?
그래, 귀여우니까 이따가 태움시켜줄게.
저것들 진짜 정신병자인가?
죄송해요. 제 후임 간호사가 실수해서 아무래도 소변줄 삽입을 다시 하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소변줄 삽입 다시 하셔야 하니까 하의를 좀 벗어보세요.
또다시 고통과 수치가 시작되었다.
아직 소변줄 삽입이 덜 됐습니다. 가만히 좀 있으세요. 네네, 이제 조금만 더 들어가면 돼요.
저번에도 했지만 이건 도저히 적응이 되지 않는 고통이다. 그렇게 소변줄을 차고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모른다. 퇴원 날에 삽입된 소변줄을 빼는데,
소변줄 제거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지옥이 끝났네요.
아닌데요?
네?
성기에다가 한 번 더 소변줄을 삽입하셔야죠.
아니, 뭔 또 헛소리세요!
아무래도 제가 실전 경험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소변줄 삽입하는 거 더 연습해보려고요.
저기요, 할 거면 당신 몸에다가 하라고. 내가 무슨 마루타냐?
야박하시네요. 나 같은 초짜 간호사의 장래를 위해서 그까짓 요도에다가 소변줄을 삽입하는 연습을 허락해주는 것쯤이야 일도 아니잖아요.
그게 마루타지 뭐야! 근데 유치도뇨 연습을 환자한테 하는 간호사가 세상에 어딨어?
여기 있죠. 방금 넣었다가 뺀 소변줄 다시 삽입할게요.
이런 사이코 같은 년아!